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로운 국민주권정부가 들어서면서 특검을 통해 내란 동조 세력들도 하나 둘씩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오 개월 동안 학업을 거부했던 의대생들도 국회와 정부를 믿고 전원 학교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장마와 폭우로 큰 피해를 보던 빗물받이에 대한 감시와 규정도 강화돼 안전한 사회 시스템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국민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부 기조가 변하지 않게 하시고 시민 모두가 주인으로서 동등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단의 포교 전략이 날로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정통교회 안에 교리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앙의 기초가 되는 교리 교육이 약화되면서 온 천하보다 귀한 교인들이 이단의 주장에 쉽게 현혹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시대의 이단들은 보통 요한복음이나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성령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진리를 자신들에게만 직접 계시하거나 가르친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이단들은 영과 계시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때문에 교회의 본질 자체를 위협합니다. 한국교회와 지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고 성경에 기초하고 역사적으로 정통한 교리들을 널리 교육함으로 교회를 이단으로부터 지켜내게 하소서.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국 텍사스 중부에 오백 년 만에 한번 일어날 만한 기록적인 폭우로 강물이 범람하면서 대규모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불어난 물은 집과 차량을 삼키고 여름 캠프에 참가한 수십 명의 어린이를 포함해 백 명이 넘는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기후학자들은 지구상에서 벌어지는 과도한 인간 활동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이 변해버린 기후 속 뉴 노멀에 암울한 전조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기후와 예측 불가능한 재앙 앞에 인간의 탐욕과 욕망을 멈추게 하시어 창조 세계를 다시 회복하게 하소서.